큰 아크를 라인으로 변환하는 기능입니다. 먼저 요거는 이제 요 아크가 10R 이상인 것만 실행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현과 호의 거리는 현과 호의 거리가 0.1로 만드는 거예요. 무조건. 예전에 하나로 됐는데 이게 0.1 간격으로. 그 다음에 변환 후 아크 레이어, 변환한 요거에 대한 아크 레이어를 뭐 1번으로 하겠다. 그러면 이제 현재 변환 아크 레이어 변환 안 하는 거예요. 아니면 뭐 21로 하겠다. 예, 생성된 라인의 색상이고요. 근데 원본 아크 보기. 예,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먼저 R 값을 알려면 요거 실린더 R 구하기 하면 R 값을 좀 알 수 있어요. 64R, 뭐 이게 96, 이거는 20, 그 다음에 127 되겠죠. 그래서 여기를 한 30 정도 R로 해서 선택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 0.5 하고 apply 하게 되면 이제 실행을 하고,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이름 보기가 되어 있죠. 네, 이 이름 보기를 꺼보겠습니다. Off로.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요게 0.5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라인이 이렇게 생성이 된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찍으면 원본 아크를 on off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고, 요거는 이제 R이 작아서 생성이 안 됐죠. 그 다음에 또 들어가서 요거를 이렇게 on off 하면 원본 아크를 on off 할 수 있고요. 예, 할 수 있습니다.